정명근 화성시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식사 잘 하셨어요? 네. 시간이 없어갖고 만둣국 먹었는데 만둣국이 맛있더라고요. 여전히 맛있어, 만둣국은. 하여튼 병점 2동은 병점 1, 2동도 마찬가지고 이 지역은 늘 친숙합니다. 뵙는 분들도 그렇고, 그래서 편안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오늘 새해 시정 설명회를 드리는데 우리 선출직 공무원들께서 또 함께 해주셨어요. 저는 조금 이따 인사드리기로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명, 4명씩 이렇게 소개한 이유가 있었어요. 보니까. 네. <laughs> 본인이 이 병점 2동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시려고 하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병점 2동 설명을 쭉 들으니까 병점 2동도 상당히 대단한 동이죠. 동장님의 의지가 보이죠. 주민들과 함께 동장께서 주민들과 함께 병점 2동을 어떻게 하겠다 하는 의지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보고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준비해 주신 우리 동장에게 감사드리고 오늘 또 특별히 전직 우리 <laughs> 공무원 선배님들 오셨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병점 2동은 특별히 어렵거나 힘들거나 애로사항이 없으시잖아요. 네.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랑거리가 있는 분 한번 손들어서 병점 2동 한번 자랑해 주시죠. 동장님은 살기 좋고 뭐 한다고 하는데 자랑할 만한 게 없어요? 네, 예, <laughs> 예, 말씀해 주시죠.
저는 자연부락에 사는 주민인데요. 막다른 길이에요. 동네가 들어오면서. 근데 원래 통과됐던 길인데 막다른 길로다가 막아놓고 그 사유지를 통과해서 남의 집 옥상으로다가 지나가는 길로 돼 있습니다. 근데 그거 앞에 녹지 공간이라고 막아놓고 그거 절대 안 된다 그러는데 그 동네가 원래 자연부락으로 돼 있는 이동 1통입니다.
네.
자연부락으로 돼 있고 옛날에 저희 도시계획선을 무시했으면 지금이라도 도시계획을 선을 다시 그어 주셨으면 어떨까?
아, 저기 뭐야.
예, 예, 저 우리 지역개발사업소장 한번.
아니 그 태안택지 할 때 그 제척한 그 능동지역 얘기하시는 건가요? 태안택지 할 때 능동지역
아니요, 바로 옆 뒤에,
아,
바로 옆에 그
예,
여기는
제척된,
옆에, 예,
자연불락이에요.
예, 제척된 지역.
이 옆에,
예.
늦침이 들어오는 길. 딱 들어오고 나서 딱 막아진 거예요.
그 이 태안 지역이 20년 전에 대지조성 사업하고 태안택지 할 때 당시에 저 지역 자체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 능동하고 요 지역 자체가 그 제척을 해달라 해서 제척을 해준 지역이거든요.
예, 제척된 거죠. 예, 예, 예,
아까 이제 병점 1동에서 설명했듯이 제척하다 보니까 용도 지역이 이제 자연녹지였었고 그 사이에 그 지구단위 구역 자체 지정하면서 그 제1종 일반 지역으로 지정된 것 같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때 LH가 이제 사업을 할 때 당시에는 사업지구 외지역 자체가 사업지구로 해서 무임승차 자체를 못하게 이제 완충녹지를 막아놓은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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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말씀하시는 것 같고 지금 말씀하신 사항 자체는 완충녹지를 해제해 주십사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완치녹지를 해제해서 그걸 뚫어서 길을 내달라 하시는 거 한번 현장에 가셔서 우리가 저 뭐 법적으로 해줄 수 있는 사항인지 등등등을 한번.
예, 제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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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장님이 계시니까 제가 현장을 나가서 선생님 내용을 말씀하신 걸 충분히 듣고 시장님께 결정드리겠습니다.
예, 세를 줬는지 어쨌는지 한번 다 한번 검토해 볼게요. 예, 예. 뭐 여기 아까 다 나온 것 같아요. 병점 다목적 체육관이든 병점 근린공원 조성, 근린공원 리모델링은 우리 이은주 의원께서 도비를 받아오시려고 엄청 애쓰셔갖고 우리 시에서 일단 5천만 원 설계비를 반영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은주 의원님 한번 잠깐 그 노고를 한번 설명해 하시죠. 자랑 한번 하시죠. 자랑하는 분 없는지.
얘기해도 되겠죠?
네.
네. 어쨌든 이제 병점 근린공원이 우리 아까 이동 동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병점 이동에 뭐라고 하셨죠? 그렇죠. 허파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황강용 의원님도 전 의원님도 알고 계시는 것처럼 몇 번의 기회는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 가지 주민들의 협의가 참 힘들어서 무산되고 또 무산되고 이랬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우리 정명근 시장님 취임하면서 잘 이끌어 볼게요. 열심히 해볼 테니까 한 번만 밀어주세요라고 해서 시장님이 그러면 용역비 한번 세워보자라고 해서 세워주셨거든요. 그래서 시장님한테 한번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리모델링을 우리 주민자치 회장님 나와 계시죠? 네. 회장님께도 제가 몇 번 안 주셔도 돼요. 네, 몇 번 당부를 드렸는데 자연을 훼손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보존해야 하는 자연은 그대로 보존을 하고 또 그 나무 하나가 잘 살 수 있도록 없애야 되는 것들은 제거도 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잘 협의하게 되면 이 부분은 당연히 우리 병점 이동 주민들께 허파가 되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주민들 협의체를 잘 만들어서 동장님 이하 저희 우리 시의원 도의원님들이 열심히 뛸게요. 우리 병점 이동 근린공원 조성이 잘 될 수 있도록 저희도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더불어서 그 도비 특조금을 좀 받아오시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여튼 도비 시비를 들여서 멋진 공간으로 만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목적 체육관 같은 경우에는 주차장을 늘리면서 좀 늦어졌는데요. 하여튼 이거 내년 1월인데 이거 1월달 동절기 뭐 공사 중단도 뭐 하고 한다는데 가능한지 모르겠어요. 준공이. 최대한 하여튼 저 계획대로 준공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가 시장님 잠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가문화교육국장입니다. 지금 구봉산 있는 다목적 체육관은 여기 병점 이동 관할구역이긴 한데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당초 주차 대수가 너무 적었었는데 주차 대수를 확장하면서 병점 이동 주민뿐만이 아니고 이쪽 병점권에 계시는 분들이 같이 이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주차 대수도 늘리고 그런 거니까 여러분들이 같이 이 병점권 지역 자산을 같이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이거 병점 2동 다목적 체육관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병점 다목적 체육관이잖아요. 이 병점 지역 또 화성시 주민 누구든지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좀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리고 좀 전에 근린공원, 맞아. 근린공원에서 주민들 협의체 아니면 뭐 대표를 좀 구성하세요. 그래서 그 의견을 좀 내시면은 우리가 설계하는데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특별히 청소년 문화의 집도 뭐 아까 설명하셨잖아요. 청소년 문화의 집도 필요하다고 하시는데 이 주변에 보니까 몇 개 청소년 관련된 시설들이 좀 있긴 해요. 그래서 특별히 또 청소년 놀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 병점 지역에 저 화성에 하나 7개 중에서 이 병점 요 지역에 2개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청소년 그 문화의 집 같은 경우에는 한번 다각적으로 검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필요한 시설인지, 여기 있는 아이들이 또 이 이웃이라든가 옆에 있는 시설을 이용하면은 불편한지에 대해서 다각적으로 검토를 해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이것들 외에 혹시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네, 우리
우리 병점 이동이 28개 읍면동 중에서는 제일 인구가 자꾸 줄어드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러나 우리 병점 이동에 초등학교, 중고등학교가 7개 있다는 것은 그만큼 청소년들이 많이 생활하는 동이기 때문에 특히 청소년 문화의 집에 대해서 건축을 강력하게 강구하는 것은, 그러니까 이거를 뭐 병점 이동이 아니라 뭐 다목적 체육관 같이 병점 지역에 있는 청소년들이 활동할 수 있도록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강력하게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위치까지 보니까 그 병점 도서관 옆에 그 공원 부지 땅은 있는 거네요. 땅은 거기 있으니까 필요성에 대해서 한번 더 적절히 검토하겠습니다.
예.
청소년 문화의 집 같은 경우는 그 건립에 막대한 예산도 소요되고요. 또 이 운영비 또한 만만치 않기 때문에 지역마다 개별적으로 설치하는 시설이라기보다는 요소 요소별로 거점적으로 설치하는 시설인데요. 우리가 2020년도에 청소년 시설 확충 방안 용역을 해봤습니다. 해봤더니 이쪽 그 지역 같은 경우는 지금 UNI 센터의 그 청소년 문화의 집보다 상위 개념인 청소년 수련관이 있고, 아까 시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또 거기에 또 청소년 놀이터도 있고 진안동에도 청소년 놀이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시설만으로 충분하다, 이용 수요를 충족하고 있다, 이런 결과가 현재 나온 상황이고요. 정말로 병점 이동에 그런 시설이 필요한지 여부는 저희가 좀 다시 한번 면밀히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청소년들한테 물어봐야겠는데요. 선생님, 교사 선생님이시라 저 중학교 어떻세요? 상황이. 한번 한 말씀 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아나중학교장 서영란입니다. 지금 우리 학생들이 방과 후에 갈 수 있는 곳으로 만약에 청소년 문화의 집이 필요한지는 우리 중고등학교 학생들한테 설문조사를 통해서 좀 타당성 검토를 한번 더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러게요. 예.
다다익선입니다. 있으면 있을수록 좋습니다.
예.
그리고 그 아이들이 들어가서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여러 가지 토론 토의 활동이라든지 다방면으로 할 수 있는 시설이 많이 생기면 생길수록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학생들 설문조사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예, 예. 한번 설문조사 한번 <clears throat> 해보시고요. 이거 다 하는 데서. 그리고 병점 지역은 그 이음터라고 하는 게 없잖아요. 동탄이나 저 새설동이나 이런 데는 이음터라고 하는 그런 저 공간을 만들어서 청소년들이 이렇게 저 활동할 수 있게끔 하는데 병점은 그런 게 없는 거는 또 사실인 것 같아요. 한번 우리가 청소년들한테 설문조사를 해서 한번 검토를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어린이 놀이터에 대한 얘기가 나와서 말씀드립니다. 저희 구단지에 그 중심 상가 롯데 시네마 쪽으로 방향으로 나가는데 그 시립 놀이터가 있어요. 근데 그 놀이터에 미끄럼틀이 있는데 좀 어둡다 보니까 학생들이 와서 성행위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 그 미끄럼틀 위에다가 조명 설치를 부탁드렸는데 아직 안 되고 있고요.
예.
그리고 그 저희 자랑인 구단지 앞에 있는 근린공원 있어요. 그린파크뷰라고. 근데 거기에 있는 곳을 좀 더 이렇게 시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바뀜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그 저기 음식물 후불제 카드 그 시행을 해주신다고 알고 있는데 그 시행은 언제쯤 되는지 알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거기 미끄럼틀 그 조명은
저희가 전체적으로 보면 2004년도에 조성된 놀이터가 많더라고요.
예. 예.
조사를 해서 금년도 특조금 제가 10억을 확보해놨습니다. 그래서 LED 등으로 전체적으로 바꾸려고 계획을 하고 있는데 현장 확인해서 조치토록 하겠습니다.
예. 예.
미끄럼틀 그 중앙에 위에다 달아달라고.
병점, 예, 여기 먼저 나왔으니까 병점 지역부터 그럼 먼저 조치를 하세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특조금도 10억? 후불제 카드는 전환이 안 되고 일단 음식물 그 쓰레기 버리는 그 도구 통 교체가 우선이다. 그 교체 통 하는데도 37억이 든대 1년에. 아니 그러니까 다른 시는 후불제로 하는데 왜 우리는 선불제로 해야 되냐.
아, 저희는 왜냐면
예, 예.
철거인데 네.
입주자 대표 회장님, 선불제가 나을지 후불제 될지는 그 관계, 그 토론을 해서 한번 어떻게 장점인지 한번 결정해야지. 여기서 아무리 하신다고 그럼 후불제 하겠습니다는 대답 못 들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근데 앞전에 그 어린이 그 공원 리모델링 계획되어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 어린이 공원과 그 어린이 놀이터하고는 별개의 문제죠. 포함이 되는지.
어린이 공원 뭐 어디에 어린이 공원을 말씀하시죠? 어린이.
어린이 놀이터에 대한 건의를 드리려고 하거든요.
예, 예, 놀이터요. 예, 예.
네, 여기 그 3단지 앞에 303동 앞에 보면 시에서 관리하는 그 이 지역에 보면 시에서 관리하는 어린이 놀이터가 몇 군데 있어요. 근데 여기 3단지 앞에 303동 앞에 그 시에서 관리하는 놀이터가 입주 때 그 시설된 그 놀이기구들 굉장히 열악해요. 너무나 부족하고 지금 시소가 한 대밖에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요. 지금 그 키 낮은 나무들이 전혀 식재가 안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목을, 키 낮은 나무들 수목을 그 해당한 철거된 지역에다가 좀 식재를 해 주시고요.
예.
또 한 가지 문제는 지금 그 벤치가 한 3개 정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보호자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오거나 아니면 주변의 유치원에서 그 원아들을 데리고 왔을 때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의자가 부족해요.
예.
그래서 그 환경 개선을 하면서 벤치도 그 위치나 상황에 맞게 몇 개 정도 더 설치해 주시고요.
예.
또 한 가지는 뭔가 하면 지금 거기가 모래가 깔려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모래를 철거를 하고 싹 없애고 고무매트로 좀 설치를 해 주십사 하고 좀 추가 설치를 네네네.
예. 예, 같은 말씀이시네요. 알겠습니다. 해당한 계획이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그 해당 어린이 놀이 같은 경우에는 일부가 지금 2004년도에 조성이 돼서 일부 시설이라든지 놀이기구를 일부 교체를 했습니다. 아마 금년도에서도 LED로 교체할 예정이고요. 말씀하신 사항은 아마 탄성 코트로 해서 하라는 것 같습니다. 그거는 예산이 좀 더 많이 들었기 때문에 제가 검토를 해서 본회에서 제가 반영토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계획 6월에 공원 등 정비하고 9월에 수목도 심고 할 계획이 있었어요. 거기다 이제 모래 대신에 그 탄성 코트로 깔아달라고 하시는 거죠. 그거는 돈이 드니까 또 우리 의원님들하고 상의를 해서 한번 검토를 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뭐 시간이 또 다 돼가는데요. 현안이 또 이거 말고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 못 말씀하신 거는 우리 동장님 통해서 전달해 주시면 저희가 꼼꼼히 잘 챙겨서 이렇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우리 공무원들은 어디 계시나? 우리 여러분들 괴롭히는 집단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잘 살게 하는 집단입니다. 여러분들이 편하게 어떻게 하면 버스도 빨리 탈 수 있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공원에서 잘 쉬실 수 있을까? 를 고민하고 있는 집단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현실에 맞는 그런 아이디어나 생각을 제안해 주시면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검토하는 집단이지 못 살게 구는 집단이 아니다 하는 걸 염두에 두시고 늘 우리 동장 협조해 주셔갖고 감사드리면서 앞으로 동장과 아까도 발표했듯이 주민들 간의 잘 협치를 통해서 우리 병점 이동이 이 태안권 나아가서 우리 화성에서 가장 살기 좋은 그런 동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 시에서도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지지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걸로 마치셔도 되겠죠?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